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 아, 지금 이제 아홉 시가 다 돼가는 이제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는 아침입니다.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 지구인이 좋아하고 우주인이 좋아하며 한국인이 좋아하고 전세계인이 좋아하는 미쉐린타이어 레티튜드 투어 쓰리 이삼오 오십오 십구 스폰지 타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두께가 보이실 정도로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아, 제가 축농증이 있어서 영상 속에서 자꾸 훌쩍훌쩍 거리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미쉐린 타이어고요. 여기 아, 지금 레저왁스가 좀 묻긴 했는데 그린, 그다음에 inside outside 있는 타이어입니다. 이삼오 오십오 십구, 그다음에 십구 년 삼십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 여기 레티튜드 스포츠 쓰리 돼 있고요. 얘도 여기 보시면 어디 옆구리에 데미지를 먹었거나 그런 게 보이시지 않을 겁니다. 그다음에 이건 볼보에서 나왔던 건지 비오엘이라고 돼 있네요. 십구 년 삼십삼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 아, 보자. 어디 옆구리에 데미지가 먹거나 그런 타이어가 전혀 아니, 아닙니다. 타이어 한 짝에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스폰지 타입은. 이거 같은 경우는 개당 칠만 오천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어, 어떤 분이 레저왁스를 뿌리면 타이어가 뭐, 뭐, 망가지네 마네 뭐, 이 뚱딴지 같은 소리를 뭐 저번에 하신 분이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자기 머릿속에서 평생 이제 머릿속에서 그런 말을 저한테 뱉어내시니까 저는 황, 좀 황당했는데 전혀 근거 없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타이어를 망치려고 그거를 뭐 사람들이 이제 판매를 하는 거 아닙니다. 악마의 아이템이 아니에요. 이거는 머릿속에서만 생각하시고 머릿속에서만 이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모자란 사람이 십 년을 가지면 무섭다 그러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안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무튼 각설하고 두 개에 십오만 원이고요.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도 가능하니까 언제든 연락주세요. iindangsa였습니다. 감사합니다.